B A C A T I O N in the summer sun.
어.
그래도 장난 아니라서 다행이다.
그니까. 셀프 수화물 붙이기랑 셀프 체크인이랑 스마트 패스까지 끝? 그거 다 했더니 삼십 분밖에 안 걸렸어요.
진짜 빠르다.
날씨 너무 좋은데? 오케이.
하나, 둘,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날씨가 딱.
아, 날씨. 이틀 밤을 묵을 숙소입니다. 헐, 체크인까지는 못할 줄 알았는데 헐, 맨 끝방이다. 완전 좋아. 와. Thank you. 일단 망고가 있어요. 머리에 이거 꽃도 있어. 헐. 여기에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입니다. 따라라라. 와. 짜란. 일로 해줄게. 어때? 짜란.
나는 이렇게 하고 자기는 여기 예쁘게 꽂고.
그러니까 넌 귀여운 게 잘 어울리잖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날씨. 시원하다.
어. 여기가 그 유명한 환전하는 곳.
여기다. 예.
이백사십.
네.
야매를 먹으러 가봅시다.
가봅시다.
갑시다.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지금 한 시간 반인데 꽉 차서 웨이팅하고 있어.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점. 들어오자마자 Xin chào 이라고 인사했는데 안녕하세요 두 분이세요? 라고 되받아치셔가지고 너무 당황했어.
역시 경기도 다낭.
망고 스무디. 맛있겠다. 와우. 어, 맛있어. 나 이거 너가 너무 찬양해서 먹어봐야겠어. 와. 와, 이거만 있어도 밥 먹는 게 그냥 먹겠다.
내가 그렇게 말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여기 찍어 먹어봐.
어, 맛있어. 너, 너 생각보다 너무 큰데?
음! 엄청 바삭하다.
이거 맛있어, 이거.
음, 소스도 달달해서 맛있어. 음. 꽤나 맛있는 식사를 했나 본데?
아, 이 맛이야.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
너무 맛있어. 이거 싹 다 비웠어.
핑크 성당 왔는데 오늘 미사 보는 날이어가지고 못 들어간대요. 사람 짱 많아. 그냥 근처 한 바퀴 돌자.
오케이.
우와. 놀이터 발견, 놀이터 발견.
아, 먹어봐. 이게 찐이야?
아, 이거 두 개 할 걸.
응?
이거 두 개 할 걸. 이걸 내가 시킨 거잖아. 이걸 네가 시키고.
너 이거 먹는다며. 너 이거 먹는다며. 그거, 그거 내 거.
대박 감동. 예뻐졌는데? 진짜 냄새가 너무 심해서 입으로 숨 쉬고 있어. 오. 와. 귀가 쪽쪽 빨리는 다낭이에요.
아, 그래도 한시장 재밌었다. 우리 꽤나, 꽤나 샀어.
미성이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laughs> 한시장 팁, 목소리를 높여라.
귀가 쪽쪽 빨려요.
그리고 웃어라.
밥 먹으러 가고 싶니?
가자.
문 열어 가게 그럼.
그래. 좀 연다?
빨리 열어.
연다?
너 나와라.
아.
이거 예약 안 해놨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니까 진짜 큰일 날 것 같아.
목식당 올 때 무조건 예약 먼저 하고 오세요.
와.
앞에 진짜 사람들이 바글바글 기다리고 있어.
진짜.
Okay, check please. Morning glory, uh, Manu Mukambak, Seu Manu butter sambal, Karabi cheese, lobster cheese, and tiger cheese.
아, 오케이, 오케이.
Tiger cheese, okay.
<laughs> 우와, 와, 오케이.
우와, 우와.
<laughs> 우. 우리 식당에서 맥주 먹는 거 처음이야.
오. 와, 천, 천일 됐는데. 아.
다 까주고 가셨습니다. 그래, 이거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겠다 이러고 가셨어. 맛있게 드십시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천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나 이거 소스가 먹어. 에바 존맛. 에바 존맛. 밥 잘 시켰다. 진짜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인정. 와, 팬더콩알이다, 이거.
와. 응, 몰라?
근데 아까 본 그거 그대로 맞아.
맞아.
진짜 맛있어.
뿌듯해?
진짜 맛있어.
오케이. 그랩으로 망고랑 망고스틴을 배달시켰어요. 민뚱이가 로비로 가지러 갔습니다. 맛있겠다. 이제 mangoes? 뭐야, 그거 우리가 까야 돼? 헐, 나 이거 한 번도 안 까봤는데?
아, 칼집 다 내줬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비틀어서 먹기만 하면 돼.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우와! 응. 뭐야?
맛있구만.
뭐야, 이 새콤달콤한 건?
맛있지?
응. 따라란. 요 요거트입니다. 꼭 알로에 맛으로. 알로에 맛이 그렇게 맛있어?
진짜 존맛탱이야.
그래봤자.
먹으면 놀랄걸?
에이.
먼저 먹어봐. 난 알잖아. 먼저 먹어봐. 맛있지?
응.
다른 게 맛있다 했지.
약간 우리나라 요플레 같은 느낌이 아니라 푸딩같이 이렇게 뽕 퍼지고 알로에가 엄청 실하게 들어있어.
오늘 여행 소감 발표.
최근에 여행이 베트남 하노이랑 태국이었는데 그때는 혼자 비행기를 탔었는데 와 진짜 지겹고 오래 걸린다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같이 타고 올 때는 되게 빨리 온 느낌이야.
응. 음. 같이 오는 사람이 좀.
그리고 앞에 있는 애기가 너무 예쁘고 귀여웠어.
나랑 와서 짧게 느껴졌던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애기가 귀여워서 짧게 느껴졌다는 것처럼 들리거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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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플러스로 내가 추가한 거지. 당연히 자기랑 같이 와서 짧게 느껴진 거지. 응.
그냥 일어나서 어휴, 어휴 졸려.
응.
어휴 졸려. 많이 졸리신가 봐요.
아니야?
<laughs> 저는 다섯 시 반에 일어났고요. 이분은 방금 일어났습니다. 까만. 너 거 좀 신기하게 생겼는데?
어, 내거 되게 굉장히
오묘하다. 베트남 와서 첫 베트남식 커피. 와, 야 이거 너가 좋아하는 거다. 야 이거 진짜 너가 좋아하는 맛이다.
뭐? 모닝 글로리. 네, 근데 한국 노래야?
떡볶이 노래야.
아, 그러네.
너무 좋은데? <laughs> 여기 좀 깊다. 여기 여기까지. 어, 근데 떠. 어때? 최고?
응.
<laughs> 잘 샀다.
응, 응.
안 싫어. 난 이게 좋아.
응, 응, 응.
이렇게 봐봐. 바닥을 봐봐. 더? 이렇게 봐봐. 다 그냥 바닥을 본다 생각해봐.
어? 자는 거 아니지? 반미 먹으러 갑니다.
수영복 그대로 입고 나가서 말리기.
짜잔. 반미 이건가? 아, 여기, 여기, 여기다. 요거다.
이거야?
어, 여기 반미 적혀있어. 여기 스페셜로 두 개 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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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반미.
생 파인애플 손질 중. 이게 얼마지? 오만 동 오천 원. 이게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오백 원.
돈 펑펑 쓰는 기분이야.
아까 반미 사들고 여기서 음료 사들고 바로 앞에 저기 키비치 가서 먹을 겁니다.
직접 파인애플 반통 갈아 넣어주신 파인애플 주스. 와우.
맛있어?
와, 진짜 상큼해.
아,
와, 너무 시원하다.
와, 이게 진짜 생과일이지. 음.
음. 아, 미쳤어. 너무 예쁘다. 이곳이 바로 미케비치. 미케비치. 와, 진짜 행복하다. 어. 짜란, 반미. 음. 엄청 맛있어. 와. 그런 맛이었어?
와.
그래봤자, 그래봤자 빵이 얼마나 맛있겠어 했는데 완전 맛있네. 왜 이렇게 맛있지?
음.
진짜 행복해요. 이제 그랩을 타고 호이안으로 넘어갈 겁니다. 오늘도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분명 그때 날 흐리다 그랬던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와, 나무가 엄청 나네.
그지? 아니, 여기 너무 예뻐, 이렇게. 아, 진짜 예쁘다. 호이안 인생 네컷. 오, 꽤 잘 나왔는데?
예쁘게 잘 나왔는데?
오, 잘 나왔다.
좋은데?
Good!
아주 good.
약간 우리 일본 거기 갔을 때 같지 않아?
아, 교토.
어.
어.
<laughs> 딱 그 현지 느낌 제일 많이 나고 사람들 엄청 많고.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예쁘다. 오, 맛있겠다. Wow. Wow. Cảm ơn.
Thank you. Thank you.
음, 맛있는데?
괜찮다. 괜찮다. 여기 보통 저녁에 많이 오는데 낮에 와도 좋다.
응. 응. 가게가 예뻐서 낮에 오면 예쁜 가게가 제대로 보이니까 더 좋아.
응. 응, 응. 색깔이 되게 다 예쁘다. 우와.
눈이 빡빡 돌아가요, 여러분.
가죽 가게만 열 군데를 갔다 왔는데 똑같은 디자인의 가죽 가방이 칠십오만 동에서부터 백팔십만 동까지.
장난하나 이씨.
장난 하나 진짜로. 아, 나 심지어 백삼십인가 불렀던 데는 우리가 칠십오 부르고 나가니까 칠십오에 준다고 소리쳤어.
그니까.
자, 여기도 한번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이거 얼마 보세요? 저 이 디자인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아, 요 앞에 걸어놓은 거니까 한 백사십, 오십 부르겠다.
네. 백사오십? 아, 세게 부르네? 오케이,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결국 칠십만 동에 사놨답니다. 얼마 불렀었지, 처음에? 아, 처음에 근데 여긴, 여기 착하게 불렀어.
어, 여긴 여기가 어, 어, 맞아.
여기, 여기, 여기 딴 데 이백까지 부른 데 있었거든? 구십에 불러가지고 칠십에 샀어.
맞아. 어.
아자, 아자.
애초에 이렇게 좀 싸게 부르면 어, 살맘이 생기지.
이래. 그러면 이제 살마음 생기지. 짜잔. 이거 봐. 이 색깔이 제일 예뻐. 까만. 러블리 티셔츠. <laughs> 밤 되니까 완전 느낌이 달라진 호이안. 너무 예쁘죠? 카바논이라는 레스토랑을 들어왔습니다.
음.
양식집이고요. 이거 되게 맛돌이로 생겼어.
그니까 얘
그리고 이게 이름 모를 어떤 메뉴. 잘 먹겠습니다. 뭔데? 돈까스 같이 생겼어. 음.
난 너무 맛있어.
음.
음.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맛있겠다. 음. 약간 짭짤달달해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바삭해. 너무 맛있어.
그만해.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다.
나 코코넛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다. 왜냐면 코코넛 맛이 안 나거든, 잘.
어.
쓰셨나요? 따뜻하다. 까만. 아.
우와. 어.
이제 숙소로 돌아가 봅시다.
응?
숙소로 돌아갑시다. 꾀죄죄한 얼굴로 모닝커피 마시러 가기.
민똥 모자 그렇게 쓰는 거 잘 어울린다.
그래?
어, 귀여워. 좀 잼민이 같아.
응?
짠. 와, 무슨 내 거 옥수수 콘 스프 같아. 음. 너무 맛있는데? 오늘의 일정. 카페에서 좀 느지막이 밖에 구경한다. 그러고 뭐하지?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하얏트에 가잖아.
<laughs>
저녁을 어, 귀엽긴 해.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진짜 물들었네.
가서 빨아. 응.
에모스.
오, 서양인들도 많다.
이거 좀 예쁘죠?
음, 괜찮은데?
들어갑시다. 가을 같아.
응?
가을 같아. 여름이 아니라 지금.
응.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귀엽게 생겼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여긴 밥을 좀 찰지게 먹네?
음, 진짜 밥 반찬이다. 음. 둘이서 메뉴 네 개 다 먹고 그랩도 잡았다. 번화가에서 조금 떨어져 있긴 한데 한 번쯤 그랩 비용 저렴하니까 그랩 타고 와서 구경해도 좋을 것 같아요. 카페가 아주 예뻐요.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진짜 많다.
아, 이렇게 생각이 많은 거야. 시원한 건 따뜻한 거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네.
곤충을 죽여야 돼. 어. 뒤에, 어, 곤충.
음, 이거 타고 가는구나. 어, 재밌겠다. 아, 시원해.
Kick Club.
음.
한 개가 업그레이드 된 거야?
미쳤어. <gasps> 짜라잔. 너무 좋은데?
나 안 나갈래. 이야, 우와. 와.
엄마.
우와, 너무 좋다. 아니, 어떻게 암튜브가 없는데 뜨지? 오, 좀 웃기게 생겼다, 이거.
잘하는데요?
그죠?
와, 수영 아예 못했는데.
어이, 어이, 근데 원래 이렇게 귀에 물이 많이 들어가요?
네.
어이. 수영 너무 재밌네? 이 재밌는 걸 온 세상 사람들이 나 빼고 하고 있었네? 이제 저희는 들어가서 싹 씻고 호다닥 롯데마트 가서 선물 살 거 선물 사고 이것저것 물건 많이 산 다음에 저녁을 먹겠습니다.
돼지단
수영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암, 수영 못 하시는 분들 꼭 암튜브 사가지고 한 번만 해보세요.
암큐브가 새로운 어.
암튜브가 나에게 새, 세, 새로운 세상을 알려줬어. 방벌레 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롯데마트 가자. 바쁘다 바빠. <laughs> 수영 너무 정신없게 재밌게 오래 하는 바람에 아주 빠르게 롯데마트를 가야 합니다.
음.
이것이 다낭의 롯데마트. Let's go.
롯데마트 가보자고. 가보자고.
일단 환전 먼저 해야 돼. 자, 일 층이 여기인데 이런 것들. 아이스크림이랑 밥이랑 같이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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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어. 찹쌀이야, 찹쌀.
진심?
어.
나 처음 먹어보는 메뉴인데?
먹어봐, 맛있어.
근데 지금 다 맛있어 보여. 배고파. 어? 근데 맛있다.
그지?
응.
괜찮지?
응. 밥은 따뜻하고 아이스크림은 차가워. 응? 아이스크림 맛있다. 인생 첫 사탕수수 주스. 음. 응? 이전에 만들었던 게 오래돼서 맛이 없다면서 새 걸 갖다 주셨어요.
내가 심지어 좀 전에 말했잖아.
어. 뭐지?
태국에서 먹었던 것보다 약간 좀 맛이 다른 것 같다라고.
어? 뭐지?
아.
식혜 맛 나.
<laughs> 그래, 이거야.
<laughs> 바게트가 삼천구백 동이면은 이거 하나에 이백 원이라는 소리거든요?
이백 원도 안 하는 거야.
여기서 이제 필요한 걸 다 사면 돼요. 가보자.
와, 진짜 탑처럼 쌓아놨네.
미동 몇 개?
아주 속전속결로 장보기 완료. 아니, 이 커피조이가 어디 있는지 끝끝내 못 찾다가 겨우겨우 찾았는데 사람들이 이걸 엄청 많이 사가는 거예요.
싹쓸이에요, 싹쓸이.
응. 뭔가를 엄청 준비해 주셔서 이게 뭐지? 우와.
Chỉ là tôi thấy sáng kiến của cô giáo rất là tốt.
Cảm ơn anh.
Thôi, tôi xin phép về trước. Xin phép cô.
Qua mấy lần nói chuyện
어제 했던 곳은 으아 조진다 이런 느낌이고 오늘 여기는 근육 결대로 잘 풀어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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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제는 사실 약간 아파가지고 아, 구십 분 나한테 너무 기네 싶었거든? 오늘은 육십 분짜리였잖아. 아쉬워.
나도
응.
Bao nhiêu ngày anh trốn tôi?
Có thích xem đứa bé không?
데이지 스파.
여기 여긴
치킨 밑광 with egg 천삼백 원.
음. 음.
<laughs> 짜잔. 이렇게 비닐으로 와가지고 저희가 담아 먹어야 돼요. 이것도 다 경험이요. 와서 해보지 언제 해봐 이런 걸. 미쳤다. 이거지. 너무 좋아.
캬.
이거지. 저기 저것도.
와.
짜잔. 근데 이렇게 담으니까 엄청 괜찮다.
그니까. 아.
야미 야미.
괜찮은데?
음. 음. 음.
그래서?
음. 아, 아. 한 입에 다 넣었는데 빼었어. 이번 여행 너무 행복하지 않았어?
모든 것이 완벽해.
음. 진짜 여행에서 힐링을 느끼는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 너 고수 먹었지?
응?
빵 냄새가 진짜 미쳤다. 헐, 반미 있다. 아, 너무 좋다. 맛있겠다. 여기다. 오늘 내가 정복할 거야. 일단 일 차. 아, 맛있다. 짠. 반미 완성. 짜잔. 망고밥을 가져와 봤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망고밥. 짜잔, 망고. 음. 음. 이거랑 밥이랑 먹으라는 거지?
응.
음, 음, 음. 정체 모르는 애도 하나 가지고 왔거든?
줘봐.
좀 이따 기미 성공시켜.
밥 먹고 뻗으신 겁니까? 한 말씀만 해주시죠.
배불러요. 에?
한 말씀만 해주시죠.
<laughs> 아, 진짜 미쳤다. 저기선 요가 클래스도 하고 있습니다. 나 날씨 진짜 좋다. 이거 딱 살 쫙쫙 타는 날씨다. 미쳤는데? 아, 하루만 더 있게 해주세요. 살기 힘들 때 한번 좋아야겠다. 아, 인생이 너무 고되다. 그럴 때 오는 거야.
인생은 늘 이월에 고됐으면 좋다.
<laughs>
마지막까지 힘이 넘치는 그녀.
아, 이제 힘든 것 같아.
이제 힘들어?
어, 들어가자.
가자. 어.
됐어.
힘들다면서 또 뛴다.
아주 깔끔하게 원상복귀 완료. 체크아웃하러 갑시다. 와, 날씨 너무 좋다. 빠이빠이.
아까 그렇게 뛰던 그녀는 뻗었습니다.
우와. 아, 진짜 예쁘다.
응?